찬미 예수님, 2025년 9월 24일 연중 제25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노홍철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노홍철은 악동이라는 이미지가 강한 사람입니다. 초반에 방송에 등장했을 때는 이해하지 못할 행동으로 관심을 끌었다면 지금의 노홍철은 긍정이라는 단어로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실제로 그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긍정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난번 외국으로 행사를 가는데 비행기가 연착되었습니다. 비행시간이 되어서 자리로 갔더니 어떤 여성이 다가와 연예인 아니냐며 자신이 남편이랑 떨어져 있는데 자리를 바꿔달라고 했고, 노홍철은 기꺼이 자리를 바꿔줬는데 그 자리가 하필이면 제일 좁은 자리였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짜증을 내고 화를 냈을 텐데 그는 화를 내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 전에 항상 일이 다 그냥 엉망진창이야. 그런데 그 일을 잘 넘기면 엄청난 선물이 있음을 보게 되지. 그러기에 일이 엉망진창이 될수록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나는 믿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힘과 권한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권한을 받은 사람이 권한이 있음을 확인하는 방법은 믿고 사용할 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는 것은 세상에 파견되어 나간다면 마귀도 마주하고 아픈 사람도 마주할 것임을 말씀하신 것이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났기에 힘과 권한을 사용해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준 것입니다. 노홍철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긍정적으로 만들었다면 우리에게는 주님을 통해 더 큰 에너지와 힘을 사용하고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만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우리 모두에게도 힘과 권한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힘과 권한을 사용함으로써 은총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